청년도전지원사업은 구직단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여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 취업 촉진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.
첫 번째, 미술 심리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관악문화재단만의 특색을 살렸습니다. 두 번째, 청년마음건강센터와 연계하여 퀄리티 있는 상담을 제공합니다. 세 번째, 관악문화재단 미디어센터와 연계하여 전문적인 미디어 교육을 제공합니다.
청년수도 관악의 특색을 살린 단기, 중기, 장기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, 이천이십사 년 총 팔십삼 명 수료, 열다섯 명이 취창업에 성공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관악구에 살고 있는 팔십오 년생 강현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관악구에 사는 이호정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유빈입니다.
저는 일본에서 살다가 한국에 막 온 신지혜라고 합니다.
관악구 대학동에서 온 이동현입니다.
관악구에서 온 오은선입니다.
저는 지역 특화 청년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청년 특화는 만 삼십구 세까지 가능한 유형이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은 제가 생계지원형으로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약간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어찌됐든 일정의 금액을 준다. 이게 가장 큰 메리트였던 것 같고, 여러 사람들이 함께 하면서 이것저것 프로그램을 이수한다고 들었어요. 그러면 제가 인맥을 쌓거나 주변인들이랑 소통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.
관악구에 거주하니까 지나가다가 건물이 이뻐서 많이 봤어요. 근데 들어가지는 못했거든요. 아, 한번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볼까 했는데 마침 검색을 했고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네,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전 처음에 너무너무 어색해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할 일이 아니다. 그리고 다들 너무 어리셔가지고 생각을 했는데 조별로 나눠가지고 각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찌됐든 같이 구직을 원하고 이렇게 청년들이 소통하는 걸 원하는 친구들이라는 생각에 일단은 반가운 마음이 많이 크고요.
처음에 이제 해외 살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왔기 때문에 친구가 없었어요, 한국에. 지금 거의 한 삼 개월 지났으니까 친구도 생겼고, 그리고 삶의 재미도 느끼고.
어, 취업 준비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활동을 할 수 있는 반경이 되게 좁았는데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좀 더 활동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.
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많은 사람을, 낯선 사람을, 다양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어서 어, 이거 어떻게 하지 했는데 막상 또 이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니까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의 그런 뭐 인생사, 경험사, 사람이 온전히 가지고 있는 성향이나 가치관들을 배울 수 있어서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좋았던 점은 미술 심리 프로그램이랑 상담가와 함께하는 스트레스 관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. 내 마음을 돌보고 깊게 알아가는 시간이 있어서 좋았습니다.
이제 평소에는 갈 일이 없던 곳들인데 도움을 주니까 뮤지컬도 보러 갔었고, 종로의 박물관도 갔었고, 서울대학교의 미술관에도 갔었고, 클라이밍 너무 재밌게 해서 꼭 가지 않을까.
사실 퍼스널 컬러가 개인적으로 받으면 좀 비싸고 취준생 입장에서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해외 살다 왔다고 또 관심 가져주고 친구해 주셔가지고 다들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동네 친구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.
반가웠고 앞으로도 좋은 곳 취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또 다들 좋은데 이 경험 쌓아가지고 좀 잘 됐으면 좋겠고, 저도 새로운 일을 한번 시작해보고 싶습니다.
어, 일단 되게 다들 잘 챙겨주셔서 너무 좋고.
저는 이제 이게 나이가 끝이잖아요. 근데 이게 약간 나이가 확대돼서 아직 사십 대도 젊지 않습니까? 네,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이 내 끝이 아니라 취업할 때나 자신감이나 이럴 때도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청도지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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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이십사 관악청년청 청년도전지원사업.